안녕하세요. 불바보TV 원력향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불교 최초의 경전인 숫타니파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내용은 법정 스님이 번역하신 이례출판사의 책 숫타니파타에서 조금씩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첫 회여서 간단한 소개 후 시작하겠습니다. 숫타니파타는 가장 초기에 이루어진 불교 경전인데요. 당시에는 부처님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이 그 내용을 함께 암송했고 후기에 문자로 정착했기 때문에 암송에 편리한 운문 형식을 띠게 되었습니다. 숫타니파타라는 이름을 살펴보면 수타는 말의 묶음, 니파타는 모음이라는 의미의 합성어로 숫타니파타는 팔리어로 경전의 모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숫타니파타는 총 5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장 사품, 2장 소품, 3장 대품, 4장 의품, 5장 피안도품으로 되어 있고 각 장의 소제목의 내용들이 일련번호가 붙은 짧은 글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1회에서는 제1장 사품에 있는 뱀의 비유 1에서 17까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뱀의 비유. 뱀의 독이 몸에 퍼지는 것을 약으로 다스리듯 치미는 화를 삭히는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연못에 핀 연꽃을 물속에 들어가 꺾듯이 육체의 욕망을 말끔히 끊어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넘쳐 흐르는 집착의 물줄기를 남김없이 말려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거센 물줄기가 갈대로 만든 연약한 다리를 무너뜨리듯 교만한 마음을 남김없이 없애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무화과 나무 숲에서는 꽃을 찾아도 얻을 수 없듯이 모든 존재를 영원한 것으로 보지 않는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안으로는 성냄이 없고 밖으로는 세상의 부귀영화를 초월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잡념을 남김없이 불살라 없애고 마음을 잘 다듬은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도 않고 잡념을 모두 끊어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도 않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덧없다는 것을 아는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도 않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덧없다는 것을 알아 탐욕에서 벗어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도 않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덧없다는 것을 알아 육체의 욕망에서 떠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도 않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덧없다는 것을 알아 미움에서 벗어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도 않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덧없다는 것을 알아 어리석은 집착에서 벗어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나쁜 버릇이 조금도 없고 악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이 세상에 다시 환생할 인연이 되는 그 번뇌에서 생기는 것을 조금도 갖지 않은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우리들을 생존에 얽어매는 것은 집착이다. 그 집착을 조금도 갖지 않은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다섯 가지 장애물을 뛰어넘고 번뇌와 의혹을 물리쳐 괴로움을 벗어던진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